코오롱생명과학을 제가 여기서 추천했어요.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여기선가 여기서 아마 추천했을 겁니다. 아무튼 해서 뒤로 빠꾸 됐어요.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폭락했습니다. 제가 엊그저께 무방했었을 때도 뭐 단기로 하실 분은 수익 나셨으니까 뭐 단타 쳐도 된다고는 얘기는 했는데, 더 들고 있을 분은 더 들고 있고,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은 곳에서 나오죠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은 곳에서 종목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코오롱그룹 관련주에서는 저희 다 들고 있어요. 왜? 코롱이 너무 왕따 당해가지고. 그리고 갭상 뜬 것은 팔지 말고 갭상 안 뜬 것만 다 팔으라고 그랬습니다. 이건 계속 이전서부터 사다가 엊그저께 여기서 또 그냥 사십시오 사십시오 하다가 전날에 사라고 했더니 다음날 붕 떠버렸어. 인더우 이런 거 누가 사겠어? 저 안 사죠. 이런 거 누가 사겠어요, 여러분. 제가 지난번 비인기 있는 곳에서 반란이 일어난다고 저도 매매한다고 그랬잖아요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코오롱생명과학 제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저 85.89% 수익 났네. 제가 지금 바로 캡처해서 올린 겁니다. 실시간입니다. 여러분 이런 거 여러분 사시나요? 환타지요? 밑에서 샀어요 이거. 장에서 여러분 승리하려면 기존의 방법들을 이용을 한다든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여러분 안 돼요. 제가 어제 통계, 확률과 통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. 여러분 주식하는데 확률과 통계, 통계학을 왜 공부를 하냐 그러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과거 역사의 금융 역사에서 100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외국 서양들 있죠. 미국, 영국, 유럽 그런 데서 이미 오래전에 했던 그 사람들이 나왔던 통계치가 나온 게 있어요. 여러분 그거 무시하면 안 돼요. 그네들은 그걸 데이터로 해가지고 자기들만의 어떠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프로그램을 짜죠. 그런데 보통 그렇게 안 하죠, 개인들은.